지금 뭐 댓글에도 올라오고 있는데 서울 의외다라는 분들이 있습니다.
음, 음, 그러니까 서울이 의외네 진짜.
아,
이게 부동산이라든가 그러니까 사실 이런 거예요.
음, 음,
지금 윤석열 정권한테 중도층이 가장 열받은 게 뭡니까? 여러 가지 다 문제 많지만 뭐 무능 뭐 여러 가지 다 있잖아요.
음,
근데 제대로 사과하지 않는 거예요. 열받는 거거든.
음, 맞아.
반성할 줄 모른다는 거예요. 태도 변화가 없다는 거예요.
음,
근데 이제 부동산 문제 관련해서 이재명 대표 들어선 이후 대선 때도 그렇고 많이 정책이 좀 바뀌었습니다.
음,
사실 민주당이.
음,
그러나 그런 것들이 폭넓게 아직 전달이 안 돼 있고 과거에 좀 문제를 일으켰던 사람들의 진솔한
보여지지 않고.
음, 음, 음,
자기반성 이런 게 없는 거죠. 그래서 이제 아직은 마음이 다 안 열렸다. 저는 좀 그렇게 보고 그래서 서울 지역은 특히나 이제 민주당 의원들이 대거 많이 당선이 됐기 때문에 잘했던 분들은 또 재선을 당연히 해야 하고 또 평가가 좋지 않은 분들은 좀 괜찮은 신인들이 막 도전을 해서 치열하게 경쟁하고 그런 게 좀 비춰줘야 하고 옷을 벗어야 할 사람들 아까 오영환 의원처럼 좀 뭐 좀 헌신하고 용퇴하는 그런 어떤 감동적인 것들도 좀 있어야죠.
음, 네, 그렇지, 해야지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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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러니까 서울은 상대적으로 그런 것 같아요. 현역 의원들의 중간 평가의 그 마인드도 큰 것 같아요.
음, 음,
맞아요. 예.
예, 그러니까 민주당 의원들이 상대적으로 더 많고 민주당 의원들의 그 의원 각각의 어떤 성과, 성취에 대해서는 중간 평가하고자 하는 유권자들의 마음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.
음, 음,
네.
왜냐하면 우리 지역구의 의원이 누군데 이 의원이 잘 안 보여.
음, 음,
이런 의원들 생각보다 많거든요, 서울에.
그렇죠. 예.
예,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유권자들은 다 보고 있다. 이게 아마 여론조사에 고스란히 나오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.
음,
그러니까 이제 ARS 같이 정치 고관여층들은 민주당 측 확실히 쏠림 현상이 있는데 정치 별로 관심 없는 층
그렇지.
그렇죠.
중에 그런 사람들이 이제 부동산이나 과거 조금 꼬여 있었던 사람들 같은 게 아직 마음이 다 풀린 건 아니다.
음,
윤석열 정권을 못마땅하지만 민주당으로 확실히 힘 실어줄 마음이 서울에서는 아직은 형성이 안 됐다.
아직 없다.
그래서 더더욱이나 민주당이 더 노력을 해야 하는 상황입니다.
음,
그러니까 지금 사실 숫자적으로 제일 많은 것 중에 하나가 무당층, 지지층 없음 이거잖아요.
그렇죠. 어, 어, 맞아.
그러니까 거기에 어떻게 무엇으로 그 마음을 얻을 수 있는 것인가. 이게 결국은 서울은 특히나 더 중요할 것 같습니다. 이게 상대적으로 지역에 있는 정서들은 뭔가 쏠려가는 정서들이 있더라고요. 뭐 TK는 TK대로 또 호남은 호남대로 이제 쏠려가는 정서들이 있는데 서울 경기는 정말 혼란스러워요.
음,
그러니까 저희가 조사를 그 수요일날 발표를 할 텐데 그 총선 선택 기준을 물었더니 여러 개를 제시하고 물어봤더니 가장 세 개가 높게 나왔어요. 경제평가가 1등이고
음,
민생경제,
거의 비슷한 게 후보 요인이고 후보 요인이라는 건 자질과 공약이죠.
음, 음, 음,
세 번째 윤석열 정권의 평가예요.
음,
그러면 경제하고 윤석열 정권의 평가는 이미 끝난 거 아닙니까? 사실 그건 지속될 거예요.
음, 음,
두 번째 후보 요인이거든.
후보 경쟁력.
그건데 그거는 개별 후보도 있지만 공천 문제를 같이 보는 거거든.
그렇지.
그렇겠죠. 예.
맞아.
그러니까 그 분위기를 우리 민주당이 혁신 경쟁에서 앞서야 하는 거고 그 다음에 예를 들면 캠페인성 공약 있잖아요. 중앙 그 개별 후보 공약보다도 큰 틀의 정책 공약 있지 않습니까? 그게 이제 수도권 민심, 특히 서울 민심에 부합할 수 있는 정책 개발 열심히 해야 하는 거고 최근에 어쨌든 그 이재명 대표 체제에서 민생 경쟁을 열심히 하고 있고 몇몇 의원들이 굉장히 좋은 법안들을 많이 내고 있습니다. 사실 그런 것들이 많이 알려져야겠죠.
그렇죠. 홍보 중요합니다. 홍보.